석기시대에나 만들어 먹었을 법한 요리 방법인 감자 삼꿉을 아시는지요? 원래 삼꿉은 삼을 굽다라는 말을 줄인 단어인데 국어사전에도 등장하지 않는 영남지방의 방언으로 여겨집니다. 삼, 그러니까 마자를 쓰고 있습니다. 삼은 마약으로도 사용되는 대마초를 지칭합니다. 근래에는 삼을 재배하는 농가가 시대의 변천에 따라 거의 찾아볼 수 없게 되었지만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만 하더라도 남부지방의 농촌 지역에서는 농부들이 흔히 재배하는 소득작물이었습니다. 대마는 원래 중앙아시아가 원산지로서 키가 오 미터까지 자라는 일 년생 초본 식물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섬유인 삼베를 취득할 목적으로 대마를 재배하였고 이른 봄에 파종하여 칠월에 수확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삼을 수확하면 삼의 잎을 제거하고 삼의 줄기들을 직경 육십에서 칠십 센티미터 정도로 묶어서 가마니를 둘러싸고 그 위에 비닐을 칭칭 감아 공기가 통하지 않게 한 후에 야외에 만든 커다란 아궁이 위에 헌 드럼통으로 된 솥을 걸고 그 위에 삼을 묶은 단을 세우고 불을 지피지요. 이렇게 몇 시간 동안 불을 떼면 삼이 삶아지게 됩니다. 이 과정을 삼꿉이라 부릅니다. 잘 익은 삼을 꺼내어 흐르는 물에 담궈 미끌미끌한 진액을 제거하고 껍질을 벗기는데 통상적으로 여기까지가 남정네들의 몫이고 그 후부터는 여성들에게로 역할이 넘어가게 됩니다. 삼의 줄기는 그 길이가 삼 내지 사 미터에 이르는데 길다란 줄기에 붙은 섬유를 벗겨내면 하얀 속줄기가 남습니다. 이 줄기를 제럽으로 불렀는데 경상도 지역에서만 사용되던 방언으로 생각됩니다. 제럽은 굵기가 검지 정도인데 단단하면서도 길다랗고 가벼워서 지붕을 덮거나 벽을 막는 용도의 건축자재로도 쓰였습니다. 동네의 개구장이들은 제럽의 끝에 소의 꼬리털로 만든 작은 올가미를 매달아 매미를 잡는 용도로 사용했고 크기가 손바닥만한 삼각형 털을 붙여 거미줄을 엉키게 한 다음 잠자리를 잡는 도구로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그렇지만 삼은 개구장이들의 장난감으로 사용하기 위해 재배한 작물이 아니었습니다.
농민들이 삼을 재배한 주 목적이 하절기 옷감이나 이불 등을 만드는 섬유작물이었기에 위에서 언급한 바대로 재배와 수확, 삶는 과정까지는 남성들이 담당했고 껍질을 벗기는 공정부터는 여성들이 그 역할을 대신하게 됩니다. 길다란 삼의 껍질을 되도록이면 가늘게 손톱으로 찢어서 말린 후 여름날 대청마루나 정자나무 그늘에 십여 명이 모여 앉아 삼을 삶습니다. 삼을 삶는다는 것은 가늘게 쪼갠 섬유 한 올 한 올을 이어붙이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길다란 섬유의 한쪽 끝을 이빨로 물어서 일부를 끊어내고 더 가늘게 만든 후 침을 묻히고 또 다른 섬유의 끝을 같은 방식으로 만든 다음 양 끝을 허벅지에 대고 손바닥으로 문지르면 두 가닥의 올이 한 올로 연결되는데 이렇게 반복하는 과정을 삼을 삶는다고 합니다. 한나절 동안만 이 작업을 계속하면 부녀자들의 뽀얀 허벅지는 시퍼렇게 멍이 들 정도였지만 여인들은 갓 수확한 피감자를 삶아다 놓고 먹으면서 이런 작업을 계속했습니다. 삼을 삶는 작업이 끝나면 베틀에 실을 걸고 옷감을 짜는데 이렇게 짜여진 옷감이 삼베였습니다. 이 모든 공정을 통틀어서 우리는 길쌈이라 불렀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육십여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농촌 마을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풍경이었으나 지금은 화학섬유의 등장과 함께 자취를 감추고 말았으니 아쉬운 마음이 가득합니다. 이런 삼꿉에서 힌트를 얻어 감자를 굽는 방법으로 성화시켰던 것이 감자삼꿉이었습니다. 아이스크림이나 여러 종류의 스낵, 사탕, 패스트푸드 등 먹을 것이 거의 없던 그 시절에는 감자삼꿉으로 구워낸 감자는 일품 중에서도 일품이었습니다. 감자삼꿉을 하려면 경사진 언덕에 직경 사십 센티미터, 깊이 삼십 센티미터가량의 구덩이를 파고 이십오 센티미터쯤 되는 길다란 돌 일곱 내지 여덟 개로 구덩이 위에 원추형으로 집을 짓고 작은 솔방울 모양 크기의 돌멩이를 차곡히 얹습니다. 그런 후에 마른 나뭇가지에 불을 지펴 아궁이 속에 넣고 돌들을 달굽니다. 그러는 한편으로 칡 잎사귀나 쌀이대 등 푸른 잎을 한나름 준비하면서 동시에 고운 황토를 지디겨 반죽을 만듭니다. 아궁이 위에 얹혀진 돌에 침을 뱉어 돌이 달궈진 것을 확인한 후에는 서까래처럼 얹힌 돌을 조금 무너뜨려 구멍을 낸 다음 그곳에 씨알이 중간 정도인 감자를 이십 내지 삼십 알쯤 넣습니다. 그런 후에 원추형 돌들을 다 무너뜨려 감자가 온전히 덮이게 하고서는 그 위에 풀을 얹고 황토 반죽으로 완전히 밀봉합니다. 삼십여 분이 지나면 작은 막대기로 밀봉된 부분의 상부에 구멍을 서너 개 뚫은 다음 물을 조금씩 부어넣고 다시 밀봉해 두었다가 이십 분쯤 지난 뒤 개봉합니다. 개봉하기 시작하면 그 속에서 나는 향기가 사람을 잡을 정도입니다. 구이도 아닌 것이 삶은 것도 아닌 것이 노릇노릇 잘 익은 감자는 허기진 아이들의 뱃속에서 꾸르륵 소리와 함께 침 삼키는 모습들을 자연스럽게 감상할 수 있어서 더 재미있습니다. 이렇게 구워진 감자의 맛을 보면 환상적인 느낌을 갖게 되는데, 필자가 초등학교 시절 가끔씩 만들던 감자삼꿉 조리법으로 조리한 감자는 지금 시대에 흔한 감자튀김이나 감자스낵 등에는 비길 수조차 없는 귀한 맛이었음을 오십 년 가까운 세월이 흐른 지금에서야 깨닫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소문난 개구쟁이였던 황금손은 감자삼꿉을 잘하기로 유명한 아이였습니다. 아주 오랜 옛날 석기시대에는 단지 목숨을 부지하기 위하여 만들어 먹었을 성 싶은 요리 방법이었던 감자삼꿉이 현대의 방식으로 계산해 본다면 건강 측면에서는 더없이 훌륭한 식품이라고 여겨집니다. 시간이 허락된다면 가까운 지인들을 모시고 감자삼꿉 파티를 꼭 한번 열고 싶습니다. 감자가 우리나라에 전래된 것은 십팔 세기 후반 무렵으로서 석기시대 운운한 것은 시기적으로 맞지 않지만 글의 재미를 위해 작가인 황금손이 인위적으로 설정한 것임을 양지 바라겠습니다. 지난달인 구월 구일에는 제주에 사시는 오십 대 초반의 주 임주부님께서 떨리는 목소리로 전화를 주셨습니다. 일주일 전에 감당할래 두 병을 구매하셨던 분이었는데 자신을 그토록이나 괴롭히던 변비가 불과 며칠 사이에 씻은 듯이 사라졌다면서 기쁨에 겨워서 흐느끼듯 말씀하셨습니다. 역시 지난 토요일 낮에는 황금손이 진행하는 강연에 오셨던 칠십 대 후반의 여류 시인께서 변비로 고생하시는 고충을 털어놓으셨습니다. 황금손은 감당할래를 권했고 귀가하신 후에 엄청난 양의 변을 배출하셨다면서 이런 기적을 체험케 해줘서 고맙다는 마음을 표현해 주셨습니다. 감당할래를 드신 분들이 적어도 변비만큼은 확실히 잡혔다면서 행복해 하시는 모습들을 지켜보노라면 개발자인 황금손도 엔돌핀이 솟는 것을 느낍니다. 황금손은 꿈을 꾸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들의 국민의료비는 절반으로 줄이고 행복지수는 두 배로 올리는 것이 바로 그 꿈입니다. 출산율의 급락으로 나라가 큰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황금손은 청년들이 환경에 구애받지 않고 마음 놓고 출산할 수 있게끔 어떤 어려움도 마다하지 않고 앞장서겠습니다. 나라는 살려야 하는 까닭입니다. 황금손의 소박한 꿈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글을 쓰다 보니 또 새벽입니다. 시월 마지막 날 새벽도 황금손이 먼저 깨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십일일 이른 새벽에 새벽을 깨우는 사나이 해죽순 개발자 황금손 배대열 올립니다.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